그럴수록 의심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11월 6일 날 직원 채용 및 위장 소송 혐의로 검찰에 구속된 조국의 동생 조모 씨는 건강상 이유로 단 한 번도 검찰 수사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1월 1일과 3일, 4일 모두 세 차례 조사를 진행했지만 조 씨는 모두 건강 상태를 이유로 조사를 응하지 않았다. 조사 시간을 우리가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셈이다. 검찰은 9일 만료되는 조 씨의 1차 구속기간을 한 차례 연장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10월 24일에 구속되어 서울구치소에 수감 중인 조국의 처 정경심도 10월 31일, 11월 4일 두 차례에 걸쳐서 검찰 소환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조국의 범죄 혐의와 직접 관련이 있는 핵심 피의자들이 모두 검찰 수사에 소극적으로 응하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이렇게 털어놓습니다. 조사 중단 요구나 불출석 등이 이어지면서 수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정 씨에 대해서 조사 일정이 계속해서 지연되고 있다. 이런 설명도 더합니다. 수사 지연을 보면서 일반적인 피의자라면 검찰 수사에 이처럼 비협조적으로 나올 수는 없을 것입니다. 무엇인가 든든하게 믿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례하게 검찰 수사를 대하고 있다. 이런 판단을 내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만큼 믿는 것이 있다는 추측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고서야 검찰 수사에 이처럼 비협조적으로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한정된 범위의 조국 계좌 추적 영장입니다. 무슨 까닭인지 알 수 없지만 조국 가족에 대한 계좌 추적과 영장은 계속해서 발부가 거부됐습니다. 11월 6일이 돼서야 제한적인 범위에 대해서 조국 계좌에 대한 영장이 발급되었을 뿐입니다. 법원 영장 발급 과정에서 보이지 않는 손이 깊숙이 개입했다는 그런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이번 사건 해결의 핵심적인 그런 증거에 해당하는 계좌 추적과 휴대폰 압수에 대한 영장을 이렇게 차일피일 미루다가 결국 사건 진행을 막고 체면을 세우는 선에서 계좌 추적에 대한 영장 발급만이 늦게 허용되었을 뿐입니다. 그것도 제한적인 범위 내에서라는 그런 단서 조항을 붙였고 여전히 핵심적인 그런 증거에 해당하는 조국과 정경심의 휴대폰에 대한 압수수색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조국의 허위 인턴 증명서 발급의 결정적인 증거로 보여주는 조국의 연구실에 대한 압수수색도 미루다가 미루다가 사건이 발생한 70여일 만인 11월 5일이 되었어야 연구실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이 발급됐습니다. 증거인멸에 충분하고도 남음이 있을 정도로 긴 시간이었습니다. 법원이 증거인멸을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제공하는, 그런데 일조를 했다, 이런 가혹한 혹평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조국 관련된 사건에서는 법원의 방해가 정말 심했다는 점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살아있는 권력이 집요하게 보호하려는 피의자를 대상으로 수사를 진행하는 검찰 수사팀은 악정고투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결정적인 물증 확보를 어렵게 하는 법원 영장 청구 기각이 앞으로 조국 사태를 지리한 법정 공방으로 이끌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때론 조국 일가에 대해서 면죄부를 허용하는 쪽으로도 흘러가지 않을까, 그런 우려를 하게 됩니다. 흥미로운 것은 관제 여론조사 기관으로 혹평을 받고 있는 리얼미터가 10월 차기 대선 후보라는 여론조사 결과를 실시했고 이것이 11월 5일 날 국내 신문에 함께 발표가 됐습니다. 조국이 놀랍게도 3위로 랭크되어 있습니다. 리얼미터는 이 리얼미터 여론조사 결과는 이 양반들이, 이 사람들이 아직도 조국에 대한 기대감을 버리지 않았구나, 조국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형식으로든지 조국은 죄가